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커지지 않는 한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헬스장에 가면 자극과 펌핑만을 쫓으며 최대한 근육을 털어주는 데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하는 데 있어 특히 superset와 드랍 세트, 그리고 강제 반복과 같은 방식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해당 방식들의 경우 근성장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에 적절히 활용되면 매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지속적인 근성장의 핵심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운동인분들의 경우 그날의 목표 중량이나 반복 횟수에 대한 아무런 계획 없이 헬스장에 도착해서 운동 일지를 작성하기보다는 정신없이 근육을 털어주는 데에만 몰두합니다. 물론 이러한 방식으로도 근성장과 근력 발달을 이룰 수는 있지만 내추럴 운동하시는 분들의 경우, 그리고 초보자를 벗어나신 분들의 경우 이렇게 체계적이지 못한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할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 결과가 매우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근육량 증가를 유전적 한계치까지 가장 효율적으로 이루기 위해선 그냥 헬스장 가서 털어주는 것 이상의 무언가, 즉 체계적인 점진적 과부하가 훈련의 바탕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근성장은 신체가 이미 훈련된 강도 그 이상의 자극이 전달될 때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는데, 매번 체계적인 계획이나 목표 없이 그냥 그날 들 수 있는 만큼만 최선을 다하는 방식으로 지속적인 훈련을 진행하고 있다면 당장 아무리 자극이 좋고 근육이 털리는 느낌이 나더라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효율적인 운동 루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기존에 해보지 않은 새로운 종목들을 시도해보거나 이전보다 더 많은 중량 혹은 반복 횟수를 사용할 때 우리의 근육은 점점 더 커지고 강력해지면서 새로운 자극들에 적응하게 됩니다. 따라서 초중급자 분들의 경우 superset나 드랍 세트와 같이 선수들이 사용하는 화려한 세트법들을 사용하기 이전에 기본적으로 사용 중량과 반복 횟수의 증가를 목표로 훈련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중상급자 분들의 경우 이완 속도를 느리게 가져가는 super negative나 pause rep 혹은 일정 템포를 활용하여 새로운 자극을 전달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어떤 방법을 사용하고 있든 현재 자신의 근력 수준을 확인하고 그 수행 능력을 점차 올려가기 위해서 운동 일지를 작성하는 것은 점진적 과부하를 자신의 운동 루틴에 체계적으로 적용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운동 일지의 힘을 무시하는데 정말로 체계적인 중량 설정과 점진적 과부하의 적용이라는 측면에서 장기적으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중에서 특히 정체기를 겪고 있거나 근성장의 속도가 느리다고 느껴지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운동 일지를 작성하는 것을 습관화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귀찮게 노트를 사용하기보다는 앱을 사용해서 운동 일지를 작성 중인데요. 제가 어떤 앱을 사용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인스타그램에 디엠 보내주시면 제가 사용하는 앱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